오늘 하루가 잘 풀릴 것 같은 예감. 딱 저만의 사무실을 약간 가진 느낌? 좋네요. 오, 여기 진짜 좋은데요. 원고 빨리 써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유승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돼지보스 유승혜입니다. 네, 요새 제가 굉장히 많이 바빠요. 예. 네, 다들 바쁘시겠지만 연말이 되면 프리랜서들은 좀 더 일이 많이 좀 몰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불철주야 <laughs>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 배경이 이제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이 익숙하시죠? 제 방입니다. 예. 저는 따로 사무실이 없어요. 이제 방이 곧 사무실이고 사무실이 곧 방이에요. 뭐 일과 휴식의 분리 이런 거 없습니다. <laughs> Everyday 재택근무. 사무실을 가지려면 제가 또 임대료를 내고 사무실을 따로 어, 빌려야 되잖아요. 근데 뭐 그럴 만한 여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근데 이제 집에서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예, 긴장감 같은 건 좀 떨어지고 집중력도 흐트러질 때가 좀 많죠. 그래서 저도 원고가 좀 안 써진다 싶을 때는 카페에 나가서 원고 쓰고 뭐 그러거든요. 오늘이 바로 그날이어가지고 오늘 나가가지고 나간 김에 또 이런저런 일도 좀 보고 원고도 한번 밖에서 예, 써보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떠들 시간이 없어요. <laughs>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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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네, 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오니까 기분이 업되는 것 같아. 일단은 책을 도서관에 반납을 하러 가겠습니다. 이거 <laughs> 빌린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한 열흘 정도 연체가 됐어요. 딱 요만큼 읽었어요. 요만큼. <laughs> 아, 이게 책갈피 빼야겠다. 어, 책갈피 칠장사. 칠장사 책갈피. <laughs> 안성 칠장사 많이 오세요. 네, 제가 원고를 쓰러 온 곳은 안성시 시민활동 통합지원단입니다. 여기가 무슨 주민센터 같이 생겼지만 저 같은 프리랜서들 사무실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아주 중요한 공간이에요. 카페를 안 가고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잘못 따라가지고 또 날라갔지. <laughs> 잘못 따랐어요. 네, 그리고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열한 시까지 일했지. 저기 뭐야, 열한 시 넘어서 일했지. 화요일도 열한 시 넘어서 일했지. 그리고 늦게까지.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보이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원고를 쓰는데 괜히 집중도 잘 되는 것 같고. 아이고, 아이고, 오, 어. <laughs> 이렇게 누울 수도 있고. 오늘 제가 조금 아쉬운 게 이 공유 주방이 있는 줄 알았으면은 먹을 걸 좀 챙겨올 걸. 여기 앞에 하나로마트가 있거든요. 예, 여기에서 장을 봐가지고 공유 주방에서 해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 또 이렇게 뭐 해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다음에 올 때는 그 하나로마트에 들러서 장을 좀 봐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공유 주방에서 해먹는 거야. 원고가 잘 써지지 않을 때는 이렇게 책을 읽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어, 최순호 선생님의 무량수전 베을린 기둥에 기대소서. 워낙 유명한 책이어가지고 제가 뭐 따로 소개하거나 첨언을 할 필요가 없는, 네, 그런 고전 중의 고전입니다. 그, 이 책은 제가 가끔씩 꺼내 읽어요. 그래서 어, 아무 페이지나 이렇게 펼쳐가지고 챕터를 읽는데, 뭐 미술사학자가 쓴 책이니까 어떤 전문성에 입각한 어떤 문화재 이야기, 또 유물 이야기를 어, 읽는 것도 좋고, 근데 무엇보다도 이 문장의 맛이 너무 좋은 책이어서 요새는 잘 쓰지 않는 그런 표현들, 고어들을 많이 쓰셨고, 문장이 굉장히 아름다워서 예, 곱씹어가면서 읽기에 좋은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원고가 잘 써지지 않을 때 이런 책 보면서 예, 한 번씩 환기를 좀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여기 자주 찾아서, 찾아와서 이렇게 원고 쓰고 작업하고 할 것 같아요. 여기 또 미디어실이 있으니까 네, 저같이 유튜브를 또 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도움이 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안성의 hip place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라이겐리가 안성맞춤이야. <laughs> 여기 또 이제 작업의 성지, 아니 그런 작업 말고 일하는 작업, 예, 카공족의 성지 스타벅스입니다. 아, 이게 스타벅스 처음 들어왔을 때 몇 년 전이었는데 그때 엄청 화제가 됐었어요. 안성에. 안성에 스타벅스가 드디어 들어왔다고. 아, 이따가 여기 와가지고 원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안성 원도심의 딱 번화가예요.
이 건물이 예전에 극장이 있었던 건물이에요. 광신극장이라고. 여기서 영화 좀 봤었죠. 지금 멀티플렉스가 생겼지만 그때는 안성에는 광신극장 하나였어요. 여기가 안성의 hip place 안성맞춤 시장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오, 먹방 공연 페스티벌을 하네. 내가 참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이곳이 바로 안성의 hip place 안성맞춤 시장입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시장 안에 있는 솔트밋이라는 가게에서 밥을 먹겠습니다. 여기서 잠봉베르를 판대요. 아, 전통시장 안에서 잠봉베르라니 진짜 힙하죠. 청년과 함께하는 안성맞춤 시장. 여기가 이제 청년들이 장사도 하고 또 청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도 많고, 여기 보면 전통 체험 학습장이 있어요. 아까 보니까 여기서 이제 수업을 하시던데, 전통시장이 단순히 그냥 물건을 파는 그런 시장이 아니고 먹거리 있는 시장이 아니고 이렇게 배움과 창조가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을 먹고 안성 원도심을 가장 잘 조망할 수 있는 안성의 전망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완전 오르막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뚜벅이들은 좀 숨이 찹니다. 오늘 시청에서, 어, 시민들이 참여하는 안성 관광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laughs> 나누려고, 네, 그런 시민 참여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오늘 와봤어요. 나온 김에 또 저의 애향심을 또 발휘를 해서 원고 빨리 써야 되는데 머릿속에 계속 원고 생각, 언제 쓰지? <laughs> 저는 여행작가 유승혜라고 합니다. 오늘 유익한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고, 저는 애향심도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제 스스로. <laughs>
작가님, 마감 날짜 잊지 않으셨죠? 저희가 일정이 빠듯해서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따.
저쪽에 보이시는 분도 그냥 완전 개방을 해서 그냥 이쪽으로 통, 통하게끔
아, 저기가 예. 아, 원래는 요 도 쏘는 방이었는데. 오, 좋네요. 와, 확 트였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말씀하신 뭐 캠핑을 즐길 수도 있고 공연을 즐길 수도 있고.
그렇죠.
아. 따라다라따 따라다따.
타공족들 쓰시는 쓰시라고.
예. 아, 이 자리 좋네요. 예. 바깥에도 시원하게 내다보이고, 예, 보이는 라디오.
밖에서 만약 행사가 있다.
네.
그럼 안에서는 그 행사를 바로 그 중계를 하신다든가 같이.
여기가 공유 사무실.
사무실인데 두 개의 업체, 한 분은 이제 협동조합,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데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던
네. 네. 예. 아, 아까보다는 규모가 조금 작은 회의실.
네, 대여섯 명 정도 중 교육을 할 때 진행할 여기가 공유 주방입니다.
네. 음. 아, 이거 좋다. 냉장고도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냥 원하는 대로 뭔가 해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네, 재료를 가, 가져오셔서.
가져와서. 아.